네, 서울지방고용노동청장 시작하겠습니다.
예.
메뚜기 알바라는 말 들어보셨어요? 모르십니까?
잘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. 예.
그만큼 청년들한테 아주 신조어라고 할 수 있는데 지방노동청장이 그 이 용어를 모른다. 좀 그 자체가 문제라고 봐지네요. 한 주에 열다섯 시간도 일하지 못하는 초단시간 근로자를 메뚜기 근로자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주휴수당도 못 받고 퇴직금도 없습니다. 메뚜기 알바 자체를 모르니까 메뚜기 알바가 몇 명인지도 당연히 모르시겠네요. 백팔십삼만 명이었습니다. 일 년 만에 이십오만 명이 증가를 했어요. 삼십육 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. 지금 이런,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의 현실이에요. 예? 우리 고용 현실이라고요. 거기다가 문재인 정부에서 공무원 십칠만 사천 명 늘린다고 하니까 그런 민간에서 일자리 찾을 수 없는 청년들이 전부 노량진 공시촌으로 몰려가지고 말이죠. 한 해 사십에서 오십만 명이 지금 공시족이 돼 있습니다. 그것으로 인한 일 년 경제적 손실이 십칠조 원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런 기막힌 상황에서 일부 귀족 노조들이 자녀들에게 고용을 세습한다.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죠. 네?
예, 잘못된 겁니다.
지금 고용 세습하고 있는, 어, 업체들이 산재 사망 근로자에 대해서 우선 특별채용까지 포함하니까 삼백오십, 삼백육십 개 돼요. 이번 그 서울교통공사도 마찬가지로 고용 세습이 드러났죠. 무려 천이백팔십오 명을 정규직 전환했습니다. 평균 연봉 육천팔백만 원짜리를 천이백팔십오 명을 정규직 전환했어요. 이걸 삼십 년으로 계산하면 그 돈이 얼마나 됩니까? 저는 문재인 정부가 이야기하는 비정규직 제로라고 하는 그 말 자체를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. 그러나 이런 것들은 노동계로부터 얻을 것은 얻어내고 노동계로부터 줄 건 주고 하는 노사정 대타협을 통해서 해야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퍼주기 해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신념이에요. 박원순 시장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?
잘 모르겠습니다.
빚이 육억 삼천만 원이에요. 빚이 육억 삼천만 원인 서울시장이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. 이런 짓을. 예? 자기 회사, 자기 개인 돈이 들어가는 거였다면 이런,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그 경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단체장을 맡으면 이렇게 사고를 쳐요.
거기다가 박원순 시장 이것만 한 게 아닙니다. 자기 도운 선거 때부터 자기 도운 민주노총 해고자들 대거 복직시키고 해고됐던 전 노조위원장은 서울도시철도공사 구 호선 부사장으로 임명했어요. 저는요, 이건 명백한 다음 대선을 앞둔 명백한 사전선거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노동, 이 노동관계 문제만, 문제만이 아니라 사전, 명백한 사전선거운동이에요. 예? 서울고용노동청에, 아니, 서울, 서울, 어, 서울고용노동청에서 이런 서울교통공사에 대해서 근로감독 제대로 한 적이 있습니까?
그 고용세습 등에 대해서는 그 단체 협약 지도 등과 관련해서 많은 문제도 있고 해서 지금 국회 법안도 올라가 있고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. 지금 국회 법안은 우리가 하는 거니까 그건 언급하실 필요가 없고, 근로감독 빨리 즉각 착수하세요. 네? 할 겁니까? 안 할 겁니까?
저희들 관련법 저촉 여부를 지금 서울시 감사원정에서 일 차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하고 연동해서 검토토록 하겠습니다.
어디서요? 어디서 한다고요?
서울시 감사원 등에서 일 차적으로 검토한다고 하니까 그거하고 연계해서,
네. 그러면 고용노동청은 그 뒤에 하겠다?
연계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
고용노동부가 그런 생각을, 아니, 지금 감사원이나 서울시는, 서울시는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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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자신들의 일이고, 감사원은 지금 국가 전체를 감사해야 될 감사원이 있는데, 지금 고용 세습이 벌어졌는데 지방 서울청장의 답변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? 네? 그러니 고용 세습이 계속 벌어지죠. 이 정부 눈치 봅니까, 지금? 네? 공무원 하루를 하더라도 소신껏 하세요, 소신껏.